요한계시록의 대부분의 말씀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큐티하는 우리들은 요한계시록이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고 해서 오늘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지만 현재 우리들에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있을 종말에 대한 말씀이지만 오늘 현재 우리들에게도 종말에 일어날 일들이 이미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 계시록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졌으며. 아멘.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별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별 하나가 누구를 말하느냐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누구를 상징하는가에 많은 의견들을 내고 있습니다. 어떤 의견을 따르냐에 따라서 요한계시록이 이상한 방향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징적인 언어들은 정말 기도하면서 잘 해석해 내야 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 별이 누구를 상징하느냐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그 별이 어떻게 되었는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말씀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심판의 시작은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별은 하늘에 위치하고 있어야 하죠. 그런데 그 별이 자신이 있어야 할 위치에서 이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심판의 시작은 하늘에 위치해야 할 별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의 하나님의 징계도 심판도 이러한 모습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위치가 있습니다. 그 위치를 이탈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사이죠. 목사가 서 있어야 할 위치가 있습니다. 가정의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녀들은 자녀대로 서 있어야 할 위치가 분명히 존재하죠.
그 위치를 이탈하는 것이 심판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디에 서 있어야 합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서 있어야 할 위치가 어디입니까? 오늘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무저갱의 열쇠를 받고 무저갱이 열려졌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위치를 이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무저갱입니다. 무저갱이라는 것은 끝이 없는 깊은 구덩이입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음부라 표현하기도 하고 스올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곳은 사탄과 그를 따르는 타락한 천사들이 영원히 형벌을 받을 장소입니다. 땅에 떨어진 별이 무저갱을 여니 그 무저갱에서 나오는 연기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빛을 잃어버리고 어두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저갱에서 나온 연기는 우리의 코를 맵게도 하지만 우리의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연기가 자욱하면 우리의 시야가 가려져서 모든 것을 보지 못하게 되죠. 바로 무저갱에서 나오는 연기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무저갱에서 나온 연기가 우리의 생각을 마비시키고 우리의 눈을 마비시킵니다. 우리의 마음을 마비시켜 깨달아야 할 것들 깨닫지 못하게 하고, 보아야 할 것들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야 할 것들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깨달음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우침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시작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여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과 고통 속에 있다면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는 무저갱에서 나온 연기를 그리스도의 참빛으로 몰아낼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가 열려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